사문서 위조 및 위조 사문서 행사, 사문서를 위조하거나 이를 행사한 혐의를 받는 경우 법적 대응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우선 해당 문서가 법적으로 위조에 해당하는지 검토하고 작성 경위 및 사용 목적을 면밀히 분석하여 변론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사문서 위조죄는 문서를 작성할 권한이 없는 자가 타인의 권리를 침해할 의도로 허위로 작성하는 경우 성립하며 위조된 문서를 행사하면 별도의 범죄로 추가 처벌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변호사는 위조 의도가 없었거나 실질적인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음을 입증하는 논리를 마련하고 혐의가 인정될 경우 정상 참자 교소를 최대한 부각하여 감형을 이끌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피해자와의 합의를 통해 선처 가능성을 높이거나 증거 부족을 이유로 혐의를 다투는 방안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법원은 위조 사문서의 사용 목적과 결과를 중시하므로 변호사는 정황을 구체적으로 분석하여 적극적인 방어 논리를 전개해야 합니다. 사문서 위조 및 행사 혐의는 개인의 법적 불이익이 클 수 있으므로 조속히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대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